우선 레드커머스 브랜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성인용품 온라인 창업의 압도적인 일 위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기만 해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너무 큰 격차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업체랑 누구나 인정하시리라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지만 주요 이커머스 서비스들에서 성인용품 카테고리를 확장할 때 주로 저희들한테 연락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콘텐츠가 되게 잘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밝힐 수는 없지만 주요 이커머스의 어떤 백업 서비스를 저희가 하고 있어서 상품 공급이나 어, 관련된 피지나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무인창업 프랜차이즈 슬랩 운영사고요. 슬랩이 아마 레드커머스에서 가장 큰 부분으로 어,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전에 한 이 년 전까지 저희가 이제 성인용품 딜리버리 서비스를 운영했는데 그게 레드플라이라는 서비스고요. 영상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슬랩의 어떤 거점들이 깔리고 난 이후에 레드플라이가 연계돼서 주문을 하면 슬랩에 있는 물건을 픽업해서 어, 딜리버리 직원이 고객한테 배달하는 이런 어, 서비스가 될 거고요. 그래서 레드커머스 서비스는 크게 보면 네 파트가 되고요. 온라인 창업 플랫폼, 그 다음에 주요 이커머스 플랫폼 및 저희들이 이제 백업 서비스 해드리는 거, 그 다음에 무인창업 프랜차이즈 슬랩, 그 다음에 성인용품 배달, 아, 레드플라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